그러면 자, 해볼래?
응, 해볼래.
자, 여러분. 아침인데 맥스가 아침부터 아이스크림을 달래요. 그래서 제가 deal을 했습니다. 팔씨름에서 이기면 아이스크림을 주겠다. 똑바로 잡아야 돼. 이렇게 잡는 거야. 한다. 자, 기다려. 3, 2, 1 해야지. 한다. Are you ready?
Yeah.
오케이. <laughs> 3, 2, 1. 아니, 팔, elbow, elbow. Put your elbow on the table. 아, 와, 뭐 진짜 세다.
내가 이길 거야.
자, the last match, okay?
Yeah.
자, 이기면 맥스가 아이스크림 먹는 거야. 알았어?
엄마 이기면 엄마 아이스크림 먹어.
엄마 이기면 엄마 아이스크림 안 먹어. 엄마는 밥 먹을 거야. 자, stay, put your elbow here, okay?
<laughs> Yeah.
Okay.
3, 2, 1.
<laughs> 어, elbow, elbow, elbow.
I won!
<laughs> 이겼어?
나 이겼어!
<laughs>
바닐라 딸기.
아, 진짜 우리 집에 딸기는 없어, 민준아. 바닐라밖에 없는데 괜찮아?
응.
알았어. 카메라 봐봐. 이쁜지. 이뻐요? 해봐.
이뻐요?
<laughs> 좋아?
응, 좋아.
엄마가 좋아? 아이스크림이 좋아?
나 이 아이스크림 좋아.
그럼 아이스크림 엄마 먹어야 되겠다.
아니!
엄마 속상하니까 엄마가 먹어야겠네.
아니!
엄마가 좋아? 아이스크림 좋아?
엄마가 좋아.
엄마 보고 말해.
엄마가 좋아.
엄마 보고 말해.
<laughs> 엄마가 좋아.
진짜야?
어.
<laughs> 맛있게 먹으삼.
맛있게 먹었어.
한국에서 가져온 고구마 삶았어요. 이거를 제가 직접 보고 산 게 아니라 쿠팡에서 사가지고 저는 이렇게 뚱뚱한 고구마보다 작고 얄쌍한 고구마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에어프라이어에 굽기도 그게 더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 그냥 삶아버렸어요. 에어프라이어를 하면은 안 익을 것 같아가지고. 응? 맛있어. 차 계약했거든요. 근데 계약하고 얘기를 하는데 warranty랑 막 이런 거 추천하시는 거예요. 근데 나는 웃긴 게, 와, 처음에 나는 그 warranty가 전혀 내가 필요 없었어요. 그래서 막 설명을 듣는데도 아, 난 이건 필요 없으니까 패스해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 아저씨 말씀에 빠져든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warranty를 했네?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warranty를 안 해도, 아니, 엄마 괜찮아.
You want to one 마이.
민준이 많이 먹어. Warranty를 안 해도 될 것 같은 거죠. 그래서 바로 찾아가면은 뭔가 다른 손님이 있으면 나름 나는 배려를 해서 전화를 먼저 했어요. 해가지고 나 warranty는 취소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막 아저씨 진짜 그 현란한 말솜씨로 막 이러는 거야. You don't wanna protect your car? 이러는 거예요. 어? 자동차를 이렇게 보호하고 싶지 않냐고. 근데 아, 당연히 보호하고 싶지. 근데 너무 비싼 거지. 그러면 어쨌든 계속 차를 살 때는 사람들이 생각이 여러 번 바뀌니까 일단 냅두고 차가 나오면 다시 얘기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오케이 하고 끊었는데, 와, 이것도 왠지 이 아저씨의 기술인 것 같아.
엄마, 엄마, 아이스크림 먹으면 기침해.
어? 맞아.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엄마 줘.
아니.
방문을 한번 하려고요. 방문을 해서 취소를 하려고 하는데, 아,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제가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잘 할 수 있을지. 어쨌든 그거는 큰 돈이 들어가는 거라서 쉽게 결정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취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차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네. 이거 설치를 했잖아요. 지금은 제습 기능으로 틀어놨는데 어제 그 틱톡에서 보니까 이걸 뿌리면 벌레가 안 들어온다고 하던데, 아, 저 위에는 손이 안 가는데? 그리고 위로는 손이 안 가는데 어떡하지? 갔다 갔다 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공. 지난 주말에도 이틀 내내 맥스 아빠 집에 보내고, 이번에도 제가 목요일? 금요일? 금요일 날 보냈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편집이랑 작업을 좀 했고, 한국 다녀오면서 이제 여기 캐나다에서 뭐 집 정리라든지 아니면 좀 미뤄놨던 일들 그런 거를 이제 조금씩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의 다 catch up을 한 상태여가지고 제가 맥스를 오늘 데려올지 내일 데려올지 고민을 하다가 오늘 데려와도 될 것 같아서 오늘 맥스는 올 예정입니다. 언제지? 제가 몇 달 전에 이 제품을 소개시켜드렸잖아요. 그래서 되게 많은 분들께서 구입해주시고 괜찮다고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저도 지금 이거 세 통째 먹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로얄 캐네디언에서 또 저한테 광고 제안을 주셨어요. 회사 측에서 저한테 조인트 케어 제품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처음에. 나 아직 30대 중후반인데 내가 벌써 이런 관절 영양제를 먹어야 되나? 처음에 이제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친구한테 얘기를 했어요. 나는 나이도 아직 젊고 내가 뭐 관절 영양제를 먹고 효과를 볼 일이 있나? 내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했는데 <laughs> 친구가 아, 진짜 너는 그래? 나는 벌써부터 무릎이 아프고 막 삐걱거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을 듣는 순간 갑자기 맞아, 나도 고관절 엄청 안 좋은데? <laughs> 이 생각이 든 거예요. 항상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고관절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고관절이라고 하면 그 여자분들 말하는 그 Y존 있잖아요. 거기가 좀 불편해요. 근데 제가 임신할 때 이 Y존 통증이 너무너무 심해가지고 그 임신 중기 지나고 나서는 10분 이상을 걷지를 못했어요. 그랬다가 이제 출산하고서 서서히 이제 그 고관절 통증이라든지 힘이 안 들어가는 부분은 좋아졌는데, 너무 뭐랄까 나와 이 통증이 이미 한 몸이 돼 있어가지고 이걸 의식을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것 때문에 뭐 병원에 가야 된다, 뭐 약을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친구랑 대화를 하다가 아 하고 깨달은 거죠. 고질적인 고관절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지금 먹은 지 한 달 좀 안 됐거든요. 솔직히 약의 효과를 보려면은 한 달 이상은, 최소 한 달 이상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 제품을 섭취를 하면서 꾸준히 말씀을 드릴게요. 광고를 이번에 파이토젠 2차 광고를 하면서 조인트 케어 제품을 같이 광고를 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먹으면서 효과를 어느 정도 보고 있는 중이고, 나 젊은데 내가 관절약을 먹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20, 30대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40대 분들도 그렇고요. 근데 저 <laughs> 진짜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과거에 20대 초반? 20대 초중반에 그 나의 그런 관절의 느낌, 그런 촉감, 온도, 기분, 습도? <laughs> 와 지금의 그 상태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무릎을 굽혔다 일어날 때 그런 통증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하이힐 많이 신으시는 분들 발목 통증이라든지, 저처럼 임신 출산 겪으시면서 고관절이나 또 다른 부분 통증이 많이 늘어난 분들이라든지, 특히 이제 또 저는 또 이 커피숍 일을 오래 했잖아요. 제가 스타벅스 일하기 전에도 그 베이글 가게, 샌드위치 가게 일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계속 이거 싸고 자르고 막 이거에서 이 손목이 되게 안 좋아요. 직장에서 마우스 이렇게 자주 하니까 이 손목도 안 좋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laughs> 진짜 저처럼 내가 관절약을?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한번 생각해 보세요. <laughs> 일단 여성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앞전에 영상 그 파이토젠 광고 올렸던 영상도 더보기란에 같이 달아놓을게요. 그것도 보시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파이토젠하고 조인트 케어입니다. 선착순 30분 안에 드시면 <laughs> 이거를 무료로 드릴 수 있어요. 성분 같은 거 더보기란 가셔서 링크 가시면은 훨씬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구성도 되게 할인된 구성으로 한정된 기간 동안 준비를 했으니까요. 여러분 꼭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확인해보세요. 집을 좀 치우고 우리 맥스를 맞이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엄마 더 큰 거 사주려고 하지.
더 큰 거?
어, 민준이 이제 big boy잖아.
I want more train swirl and tornadoes and normal and storm.
방금 전에 우리 맥스 왔습니다, 여러분. 맥스 아빠가 내려주고 갔어요. 오늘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와요.
I need B.
비가 많이 오지? 그래서 오늘은 집콕입니다. 할 수 없이 집콕입니다. <laughs> 누구랑 놀았어?
아빠.
아빠랑 놀았어? 뭐 하고 놀았는데?
Oh, there's a tornado!
오, 진짜?
Yeah!
뭐 하고 놀았어?
It's a daddy tornado!
Tornado.
It's a daddy tornado!
오케이, 뭐 하고 놀았어?
머리랑 놀았어.
아, 먼티랑 뭐 하고 놀았어?
머리 여기 스크래치했어.
<gasps> 또 여기 긁었어?
응.
아, 그랬구나. 많이 아팠어?
이빨도 긁었어요.
이빨로 긁었어? 손으로 긁었어?
응. 이빨로 긁었어.
진짜로? 아우, 정말로. 아팠겠다. 엄마 보고 싶었다?
응.
진짜? I miss mommy 이렇게 아빠한테 말했어?
아니.
I love you. 엄마 맥스 보고 싶었다.
응. Faster, faster, faster!
<laughs> 그랬어?
Yeah.
아, 귀여워. 시작! 오케이, 엄마 만들어줄게. 어플로 만들었어요. 재밌어?
It's dreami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어디 갔어요?
나 여기한테 갔어.
학교 갔어요?
응, but I forgot my picture.
What picture?
The picture.
Do you want to bring your picture here?
Yeah.
Okay. Picture에 더 멋있게 만들어가지고 준대. 알겠지? 그래서 it's not ready yet, she said.
Is it not ready yet?
How was school today?
Good. But are we in Canada today?
<laughs> 그렇지. 응. 아빠 집 내일 가는 거 괜찮아? 오케이. 오늘은 엄마 집 갈 거야. 민준이 집이 몇 개야?
두 개.
우와, 집이 두 개나 있어?
응.
우와, that's so cool. Do you like that you have two homes?
Yeah.
Perfect.
But are we gonna go to over there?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고?
I'm hungry a little bit.
뭐 먹을래?
아, 나 이게 먹을래.
홈런볼?
응. 홈런볼.
이렇게 하는 거 맞아?
Mommy, look at me.
예?
Mommy, I want to bring my bum bum.
예? 뭐라고?
I want to bring my bum bum.
오케이. 의자 드디어 만들었어요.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건데 괜찮은데요? 조금 조립하는 게 어렵긴 한데 이렇게 제가 쓰면서 늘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피크닉 가방은 한국에서 친구가 준 거예요. 맥스 간식 챙겨오고 옷이랑 수건이랑 챙겨왔습니다. 여기는 우리 동네 splash pad. 집에서 엄청 가까워요. 맛있어?
응.
아, 진짜 우리 맥스는 물만 보면은 거의 뭐 눈이 돌아가요. 눈이 돌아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여기 좀 앉아서 좀 쉬겠습니다. 이제 애를 이 정도 키우니까 이렇게 막 쫓아다니지 않아도 돼서 일단 그게 너무 체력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고, 뭐 알아서 하는 게 많아. 있고 넘어졌어. 잔디 위에서.
I just fall down.
You were on the grass, right?
Yeah.
어디가 아팠어? 아, 다리가 아팠어.
여기.
재밌어?
응.
알겠어.
여기.
놀고 집에 가고 싶으면은 엄마한테 엄마 집에 가고 싶어 해. 알았지?
응.
어.
안녕하세요. 이번도 삼촌들. 우리 놀고 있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뭐야?
Surprise!
뭐 그린 거야, 민준아? Surprise야?
맥상 엄마.
맥스가! 민준아! 너무야! 맥스가 그렸어요. 너무 감동이다. 와, 크니까 이런 그림을 그리는구나. 민준아, 너무너무 이쁜데?
너무 너무 이뻐?
엄마 사진 찍어줄게. 들어봐. 찍었어. 너무 이쁜데, 민준아?
이거
민준아, 이거 그림, 이거는 뭐야?
머리카락.
아, 진짜? 그럼 이거는 뭐야?
응. 다리.
이거는?
목.
엄마 목이야?
응.
아, 그렇구나. 그럼 민준아, 엄마랑 민준이 기분이 어때? 여기서?
어, 좋아.
기분이 좋아? 이렇게 웃고 있어? 아, 너무 좋아.
응.
엄마 민준이 엄마 민준이 그림 너무 좋아.
이렇게.
너무 이뻐.
그게 너무 좋아?
너무 이뻐. 고마워.
응?
예쁘게 그림 그려줘서 고마워.
응. 나 지울 거야, 이제.
지워도 돼.
And a triangle.
아, 진짜?
Yeah.
이번에 민준이 이름 한번 써볼래? 맥스 이름?
응.
그래?
이게 지우고.
이거 지우고?
응.
알았어. 한번 써봐. M A X. 우와, 이름 멋지게 적었네.
멋지게 적었어.
응. 엄마 이름도 적을 수 있어?
영.
응. 동그라미 3개지?
이렇게?
응.
I don't know.
그리고 아니야. This is perfect. 거기. 잘했어. 민준아, 괜찮아. 부끄러워서 그렇게 했어? 괜찮은데.
This. 3 is like this.
정답! 우와, 민준이 이제 3도 쓸 수 있어?
What was 3A? And down?
민준아, 플러스 적을 수 있어?
What?
플러스.
Is plus is across,
맞아, 맞아.
down, left, right.
여기서
Down, up, left, right.
4.
Yeah. 4.
Other way. Go 4. 4.
A big 4 is small 4.
<laughs> 그리고 플러스는 이렇게 적으면 더 쉬워.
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Or like this. It looks like a road.
오, 진짜네. 길처럼 생겼네. 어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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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laughs> 어부바 해. 으짜, 으짜, 으샤, 으샤, 으샤. 어부바 했자. 좋아, 좋아.